음. 세포라. 선물 받은 거거든. 선물 받은 지 한참 됐단 말이야. 그런데 아, 지금 뜯어보고 있고, 향수로 알고 있거든. 이거를 누가 줬냐면 로사라는 친구가 줬어. 뭐 리뷰하란 얘기는 없었지만 다른 사람 거는 리뷰하면서 또 리뷰를 안 하는 것도 너무 웃기고, 근데 또 로사가 줘가지고 이게 만약에 끼가 안 맞았을 때 나쁜 말은 못 하겠는 거야. 나 사람 차별한단 말이야. 로사는 좀 오래된 왕자거든. 그 긴 기간 동안 댓글도 많이 남겼고 그 댓글이 진짜 너무 정성스러워. 그런 애한테 뭐 이게 끼가 안 맞다고 하던 대로 하는 게 <laughs> 아, 그 안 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아, 지금 찍게 됐어. 이런 브랜드거든. Glossier? Glossier? 처음 보는 향수 브랜드인데, 아, 왜 또 하필이면 <laughs> 향수를 선물한 거야. <laughs> 로사 고마워. 이것, 이것도 향수고 저것도 향수인가? 패키지는 이렇고, 패키지가 별로야. <laughs> 패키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야. 어, 내가 연보라색 좋아한다고 연보라색으로 샀나? 시향지를 갖고 올 걸 그랬나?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야. 아, 어떤 느낌이냐면 그 자라에 깔린 향수 있잖아. 약간 아, 또 좀 괜찮은 것 같기도. 근데 일단 내가 좋아하는 <laughs> 까라가 아니야. 자라에 있는 향수 냄새? 그냥 무난한 거지. 어, 무난한 거지. 무난한데 특색 있어 보이고 싶어하는 그런 느낌. 밍밍하지도 않고 아싸란 맛도 없는 그런 뭐 그 어중간한 어디에 있는 그런 향수인데 이게 이름 뭐야 근데? 잠깐만 써봐. Glossier의, Glossier는 맞나 그런데? Glossier 유, 이건 또 뭐라고 읽는 거야? 아. 로사 미안. 진짜 너무 취향이 아니라서 <laughs> 카바를 못 치겠어. 대충이라도 뭔가 조금 끼가 맞으면 아, 어떻게 저기 뭐지 포장을 해보겠는데 이거 진짜 너무 내 취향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뭐 어떻게 설명하기도 그런 게 평소에 이런 향의 향수를 안 쓰니까 뭐 뭐랑 비슷하다 뭐랑 비슷하다 이렇게 비교도 할 수 없어. 예를 들 수도 없어. 난 이런 향수를 안 쓰니까. 아, 로사 미안해. 로사 어떡하면 좋아. 씨. 어떡하지 이거. 여성적이야. 어, 이거 뭐 늘 얘기하지만 향수를 뭐 남자용 여자용 나누는 게 너무 촌스러운 행동이라고. 음, 요즘 누가 그러냐고 하지만 난 나눠. 너무 여자 향수 냄새. 공주병 여자 향수 냄새는 아니고 이런 향수를 쓰는 여자들은 어떤 여자들일까? 어떤 여자들일까? 어떤 여자들이 이런 향수를 쓸까? 모르겠다. 그냥 진짜 알고 싶지 않다. 혹시 로사, 너 이런 향수 좋아해? 나 로사는 사랑해. 로사가 이 향수 뭐 진너덜로 뿌려도 난 로사를 사랑해. 뭔가 궁금증이 생기지 않는 향이야. 로사 구독 취소하고 나가는 거 아니야? 이건 또 이렇게 색색깔로 있거든. 색색깔로 있- 있는데 딱 다를 줄 알았거든. 근데 병이 다 똑같이 생겼어. 그래서 구분이 안 될 뻔했다. 근데 이건 뭐 같은 회사니까 뭐 조향사 같은 사람이 하지 않았을까? 아직까지 여기 이 향이 맴돌고 있지만 뭐 기대가 없기 때문에 여기 뭐 이, 이름이 있네. 유 유가 아까 전에 이거 이건 것 같아. 어, 이거 유 이거, 이거 뭐라고 일로? 덕스? 아씨, 하나도 읽을 줄 모르. 아, 이게, 아, 이거다, 이거다. 이 연보라색이 지금 이거일 거야. 그럼 연보라색은 안 맡아봐도 되는 거지. 내가 지금 뽑은 게 마침 연보라색을 뽑았어. 연보라색은 패스. 빨간 거, 빨간 거 먼저 맡아볼까? 뭐 헷갈릴 필요 없, 없었겠다. 연보라색 글자고 빨강색 글자야. 어, 빨강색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것도 막 존재감이 엄청 강한 그런 향은 아니야. 난 좀 존재감이 강한 향을 좋아하거든. 음, 그래도 이것보단 나은 것 같아. 아예 없으려면, 존재감이 없으려면 이, 이렇게 없어야 돼. 이거 어중간해. 진짜 어중간한 존재감이야. 혹시 로사가 나를 생각하고 내 이미지를 생각하고 이걸 골랐으면 난 로사한테 그런 이미지였는가 보다. 이거는 모르겠어. 딱 처음 들어오는 향이 알코올 냄새가 너무 강하거든. 그 다음에는 뭔 냄새가 딱히 없어. 근데 이거 역시 막 뿌리고 싶은 그런 <laughs> 매력적인 향은 아니다. 로사 미안. 그 다음에 어, 요 노란 거 발라볼, 아, 뿌려볼까? 이 종이에다 뿌려봐야겠다. 이것도 알코올 냄새가 너무 강하게 들어오는데? 빨간 거랑 거의 비슷한 정도의 존재감 없음이야. 그리고 굉장히 여성스러워. 존재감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여성스럽다. 그리고 어, 뭔가 좀 익숙한 향? 어디서 맡아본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껌 냄새 비슷하고. 음, 머리 아파. 지금 연달아서 어, 향수 세 개를 뿌리고 있으니까 머리는 아픈데. 잠깐만.
그냥 향수보다는 그거 있잖아. 방향제. 그 이렇게 길다란 거 꼽아놓고 쓰는 방향제, 요즘 뭐라 그러노 그거를. 그런 거 있잖아. 병에다가 막대기 이렇게 꼽아 쓰는 거. 그런 걸, 그런 게 차라리 좀 어울릴 법한 향? 이게 어울릴 만한 사람 궁금하지 않아. 이런 걸 뿌리는 여자들 안 궁금해. 내 친구는 이런 향 안 뿌릴 것 같아. 로사 이거 뿌리고 있는 거 아니야? 로사는 예외다. 로사는 예외야. 어, 로사는 이걸 뿌려도 어, 사랑해. 음, 모르겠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찐 보라색. 이거 속이 울렁거리는데 지금 끼 안 맞는 향수를 지금 연달아 세 개 뿌렸더만. 아, 멀미할. 이제 어디다 뿌려보노? 여기다 뿌려볼까? 이쪽 팔에다가. 다행이다. 팔이 두 개라서. 두 개라서 다행이야. 이거 아, 불량식품 냄새야. 굉장히 익숙한 냄새일걸? 음, 이것도 알코올 향이 너무 세게 들어오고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절대 아니야. 이거 뿌리는 사람 내 친구일 수 없어. 이 집이 나랑 끼가 안 맞는 것 같아. 이, 이거, 요 브랜드가. 로사. 아, 로사. 어떡하지 이거. 진짜 이때까지 선물 받은 향수 중에 이거 옛날에 이런, 이게 왜 익숙한가 했더만 나 옛날에 이런 아이스크림 냄새 맡은 것 같아. 아, 어떡하노 이거. 어떡해. 이 향수 어떡하면 좋아. 심지어 이 네 가지 색깔 중에 이게 제일 끼가 안 맞아. 본품인 것 같은데 이게 아, 아, 마지막에 뿌린 거랑 이 연보라색 <coughs> 이건 아이씨 몰라 몰라. 아, 로사 사표 쓰고 싶은 거 맨날 맨날 참아가면서 피 같은 돈으로 이거 산 걸 거 아니야. 아, 어떡하면 좋아 이거. 아이씨. 그리고 이거 로사가 그때 번개 때 만나가지고 이 향수 주면서 줬거든. 리뷰하려면 한번 해봐 이러면서 따로 이거 찍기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다 바로 붙이게. 이게 그때 하이라이터라고, 아, 왜 나한테 줬냐면 이거 이 색깔의 하이라이터라서 준 걸 거야. 넵튠, 미스 넵튠. 이 정도는 내가 읽을 수 있다. 어, 나 세일러문을 봤기 때문에. <laughs> 어, 세일러문을 보고 큰 세대이기 때문에 미스 넵튠 읽지 않을까? 램 뷰티래. 어, 이 정도는 읽을 줄 알아. 램 뷰티. 이게 연보라색이라서 공쥬 이거 뭐지? 리뷰해볼래? 이렇게 이래가지고 그래?
주고가 <laughs> 본의 아니게 뺏, 뺏은 게 돼버렸어. 이게 화장품이 탐나서 뺏은 건 아니야. 해볼래? 그래가지고 뭐 로사는 어떤 의미로 던졌을지 모르겠지만 나는 나 로사 좋아하니까 거절하는 게 또 예의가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가지고 일단 받았거든. 받아. 어, 달라고 했어. 어, 달라고 했어. 우와, 강력해. 강력해, 강력해. 강력하고 이걸 어디에다 바를까 진짜. 로사 미국에서 왔거든. 미국에서는 이런 거 바르는갑다, 데일리로. 빡세다, 빡세. 역시 트럼프의 나. 로사가 막 클럽 다닐 나이는 아닌데 진짜 엄청 포인트로 국소 국소 부위에 발라야 될 것 같아. 너무 강렬해, 존재감이. 조명을 안 때렸는데도 이 정도면 존나 센 거야. 존나 센 거야. 엄청 얇고 가늘게 나오는 그런 브러쉬로 그냥 라인만 그냥 눈 앞머리에 이렇게 살짝 따는 그런 용도로 어 그런 좀 눈 시원해 보이게 음 그렇게 바르면 괜찮을까? 우리 로사, 난 로사 좋아하는데 자꾸 족같은 소리만 내가 하게 돼가지고. 아, 약간 우렘의 데일리, 우렘의 데일리 하나. 조명을 때렸는데 어떻게 나오는데 약간 다크서클 같이. 예쁘네. 예뻐. 예뻐 예뻐. 너무 예쁜데 내가 이걸 하고 나갈 일이 없다는 게 너무 슬픈 거지. 향수가 너무 강력하게 별로여서. 하이라이터 너무 괜찮다. 하이라이터 여기에다가 로사를 생각하면서 내가 데코덴 할게. 데코덴. 어, 언제 하게 될지 모르겠어. 요즘 정신이 없기 때문에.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그러면 여기 데코덴 해가지고 커뮤니티에다가 사진 올릴게. 로사. 아니 인스타에다 올릴게. 로사. 로사 생각하면서 여기 데코덴 해가지고 그냥 파우치에 넣고 댕길게. 근데 하이라이터 괜찮아. 퐁신퐁신 보슬보슬 약간 그런 느낌이고 진짜 세다. 어, 진짜 세. 이거 취향에만 맞으면 난 저세상 관종이다. 어, 내가 난 진짜 뭐 존재감 뿜뿜 하고 싶다. 그런 사람들은 이거 사야 돼. 어, 그런 사람들은 사라. 예뻐, 예뻐, 예뻐. 어. 눈이 시원해 보이잖아. 어쨌건 시원해 보이는 컬러야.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로사야. 지금 썸네일 찍고 있거든. <laughs> 어, 그런데 약간 이거 담배갑 같이 말보로.